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다리 옆으로 쭉 펴고 앞으로 숙이기. 다리 늘어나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양이 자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높게 해봅시다. 좋았어요. 숄더 브릿지도 10개. 하나. 점프 높게. 너무 좋았어요. 둘. 되게 힘들다 이거. Go. 너무 좋아요. 너무 해볼게요. 집중. 왼팔로 겨드랑이 파시고, 자는 친구 오른손으로 소매치기 후 멀리 있는 컬러. 자, 오른발로 아이스크림 뜨듯이 떠서 잡아볼게요. 바치. 스파링 할 때 아주 진지하게 할 거예요. 아주 진지하게. 손가락 꼭 오므리시고. 아, 좋다. 좋았어요. 서있을 때 상대를 넘어뜨리면은 2점이고, 아온이는 가드 패스를 해야겠다. 그치? 좋아요, 좋아요, 좋았어요. 좋아. 자, 둘 다 서 있는 스탠딩 때 넘어뜨리면 점수가 나겠죠? 자, 민욱이는 형의 다리를 뛰어넘어서 누르고 싶다. 올라타고 싶다. 올라타고 싶다 막. 과연 점수 한번 내볼까? 자시고 바치. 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아온이랑 미성이 힘 좀만 빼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요. 조금만 힘 빼고 얼굴 안 치게 조심. 5번 해봅시다. 좋았어요. 살살. 시작. 스프레. 좋았어요. 자, 다시 일어나서 쟁걸음 시작. 스파게티. 아, 아닌데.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치워봅시다. turtle로 가시고 골반 대 골반, 골반 대 골반. 안전벨트 잠가볼게요. 잘했어요. 봅시다. 오른쪽으로 치워볼게요. 뭐 반대해도 괜찮아요. turtle로 가시고 골반 대 골반 컨트롤, 안전벨트 잠그기. 좋았지? 갑시다. 좋았어. 오케이, 먼저 점수. 자, 승우, 우리 거기서 넘어뜨린 거 어떤 것들 했더라? 그냥 돌면 어지럽고, 그냥 돌면 어지럽겠다. 서희 가드패스 좋다. 가자. 바치.
넘어뜨릴 수 있다. 민욱이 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계속 가보자. 계속 시도해보자. 실패해도 괜찮아요. 재현이 가드 패스, 가드 패스. 누나 다리 뜯고 나와야겠다. 힘 조절하면서. 와우, 승우 좋다. 와우, 승우 2점. 가드 패스까지 가자. 추가 3점 위해서. 살살 우리 무게 씹지 말고. 좋았어. 그립 싸움 좋다. 팽팽하다. 손가락 꼬물이고. 민욱이 좋아하는 takedown 해보자. 누나한테. 민욱이 좋아하는 takedown. 누나를 마주보고 다리 하나 들고 가보자. 민욱이 잘할 수 있어. 멋있게 한번 싱글 레그 한번 시도. 다리 거는 거 조심하면서. 그래서 시우도 크게 움직이지 말고 지급차 있으니까. 가드 패스 go! 3점을 향해서 누워볼게요. <laughs> 보조손 쪽으로 누워볼게요. 아래 있는 다리 벨트 라인에 얹어 놓을게요. 아래 있는 다리 벨트 라인에, 벨트 라인에, 가인이 아래 있는 다리 왼다리네. 벨트 라인에 얹어 놓을게요. 자, 공격손으로 손목 잡아볼게요. 공격손 반대쪽 어깨로 넘겨봅시다. 보조손으로 나의 손목 잡기. 기무라 튼 발로 엉덩이 빼기 해봅시다. 오른쪽으로. 왼다리 벨트 라인에 잊지 마시고. 자, 오른다리가 머리 위로 넘어가 볼게요. 나이스. 동료를 눕혀놓고 armbar, armbar, 대빨리치기.